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주식회사 넷스트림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상현태라고 합니다. 어, 넷스트림은 웹 기반 메타버스 가상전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고요. 어, 이 서비스는 어, 사용자가 인터넷만 연결됐으면 언제 어디서든 어, 나만의 갤러리를 만들 수 있고 또 꾸밀 수 있고 또 내가 원하는 어, 뭐 작품들을 어, 등록하고 배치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올해 이제 어, 삼월, 늦어도 사월 안에는 어, 첫 번째 아마 베타 버전이 어, 글로벌 런칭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년 매출액이 이제 배 이상 계속 성장을 좀 하고 있었고요. 또 인원도 계속해서 배 이상 성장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저희가 스타트업들 육성 프로그램이 많이 선정이 좀 됐었어요. 그래서 유월에 아이비케이 창공 구로 육 기에서 선정이 됐었고, 또 구월에는 신용보증기금에서 운영하는 네스트 십 기에 선정이 됐었고, 어, 또 같은 해 십일월에는 신용보증기금에서 운영하는 프론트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어, 이 스타트업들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뭐 컨설팅이라든지 공간 지원, 또 이런 투자자와 연계를 통해서 지금 다양한 좀 혜택을 좀 받고 있는 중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십일월 달에 아이비케이 창공에서 운영했던 어, 스타트업 데모 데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항상 오프라인으로 했었는데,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창공에서 이제 온라인 메타버스화를 시켜서 좀 같이 병행하고 싶다고 해서 어, 넷스트림 기술을 활용해서 실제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서비스를 했었고, 또 반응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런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가 초기 투자 이제 투심 단계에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어, 좋은 투자자분들을 만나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당신이 언제 어디서든 예술과 전시를 즐길 수 있도록, 이게 저희의 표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그냥 단기적인 미션은 어, 정말 이렇게 문화활동을 영위할 수 있고, 또 작가들이 어떤 갤러리의 절대화된 권력에서 좀 탈피해서 자신만의 예술혼을 좀 불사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 주고 싶은 게 이제 저희 가장 큰 미션이고요. 뭐 요즘 다양한 키워드들이 많아요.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 뭐 웹 삼 점 영 이런 용어들이 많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이런 어떤 하나의 현상을 관통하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결국은 어, 중앙화되어 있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분산이 되고 있다는 추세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 경제적인 부분, 정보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예전에는 기업들이 막대한 이익을 누렸다면 이제 개인들이라든지 어, 소수의 어, 그룹들도 이제 뭔가 이득을 갈 수 있는 형태로 지금 시대가 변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희도 이제 그런 트렌드를 잘 캐치할 수 있는 기업이 되고 싶은 목적인 거고요. 저 게임 회사 출신이긴 하지만 게임 회사의 정체성을 가진다기보다 이런 음, 뭐라 그럴까요? 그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거대한 포털이라든지 정보를 다룰 수 있는 그런 테크, 정보기술 회사로 발전하고 싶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포부이기도 합니다. 네. 네.